자, 이어서 어, 우리가 일 교시를 정리하면서 어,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첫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스콧 니어링이 인생은 통행료의 게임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인생은 통행료의 게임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 인생은 통행료의 게임이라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많은 돈이 필요하다. 많은 돈이 필요한데 우리가 팔십 세 정도 살아갈 것이라고 생각했고 연금이나 노후 준비를 해놨는데 만약에 백 세, 백이십 세 산다면 그 사람은 통행료가 없어서 굉장히 힘든 삶을 살거나 노후 파산을 살 수밖에 없다. 노후 파산에 빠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는 오래 사는 시대에 내가 대비하려면 결국은 내가 통행료를 많이 준비해야 된다. 결국은 노후 준비를 잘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스콧 니어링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백오십 세 시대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이 년도에 나왔던 책인데 소니아 에릭슨이라는 사회학자가 쓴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백오십 세 시대, 말 그대로 인간은 백오십 세까지 살 것이다. 자, 이 저자는 백오십 세까지 그냥 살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이라 굉장히 구체적인 근거를 댑니다. 인간은 앞으로 백오십 세까지 살 것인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 것이냐, 어떻게 산다고 가정하느냐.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이 대개 사망하는 것은 본인이 신체적인 어떤 기능이 마비가 돼서 사망하게 됩니다. 제가 예를 들어 오늘 강의를 하다가 갑자기 여기서 심장마비로 쓰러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구조대가 와서 저를 어, 심장 마사지를 하거나 어떤 구조 작업을 하겠죠. 그런데도 제가 만약에 심장이 정지되면 저는 사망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과학이 발달돼서 조직공학 같은 게 발달돼서 인간의 심장을 어, 우리가 타이어 바꾸듯이 대체할 수 있다면 어떻습니까? 구조대가 와서 저의 가슴을 열고 새로운 심장을 집어넣으면 훨씬 오래 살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 저자들은 그게 멀지 않았다는 겁니다. 인간의 모든 장기를 타이어 바꾸듯이 가를 수 있는 시기가 앞으로 이십 년 안에 이루어지게 될 거다. 그러면 이 저자는 앞으로 인간은 백오십 세 정도까지 살게 될 것이다. 그런데 문제는 백오십 세까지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통행료가 없기 때문에 지금 팔십 세까지밖에 살 수 없는 시대에도 이 사람이 통행료를 제대로 준비를 못하는데 백오십 세까지 산다면 이 사람은 통행료가 제대로 준비 안 됐으니까 이 사람은 굉장히 힘든 삶을 살 것이다. 그래서 백오십 세 시대에 대비해서 이 사람이 잘 그, 그 미래를 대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통행료를 제대로 준비해야 된다 하는 것이 이 책의 주제입니다. 결국 제가 오늘 말씀드릴 그 첫 시간에 말씀드릴 것은 우리가 보통 은퇴 개혁하면 사람들은 은퇴 굉장히 나하고 멀었어. 아니면 은퇴는 나하고 다른 문제야. 은퇴는 뭐 또 은퇴한들 뭐 지금과 별로 달라진 게 있겠어? 뭐 그렇게 살면 되지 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맞이하는 은퇴는 과거에 우리의 조상들이 맞았던 은퇴 아니면 우리의 선배들이 맞았던 은퇴와는 전혀 다른 삶이 될 수밖에 없다. 특히 이 강의를 듣는 분 중에서 나이가 젊으면 젊을수록 앞으로 은퇴의 변동성은 굉장히 심해질 수밖에 없다. 결국은 내가 살 수 있는 기간은 굉장히 커지고 나의 불확실성은 커질 수밖에 없다. 우리가 결국은 지금 건강하고 내가 돈을 벌고 활동을 하는 시기에도 우리는 굉장히 삶에 우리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경제력 약해지고 어, 건강 약해지고 대인관계 약해지고 여가 능력 떨어지는데 내가 오래 살게 된다면 정말 이것은 제가 볼 때 장수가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제가 은퇴 설계 에, 뭐 강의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첫 시간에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이상으로 오래 살 가능성이 굉장히 앞으로 우리 인생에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서 이게 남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남은 십삼 강 동안 우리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어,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어, 좀 수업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마 어, 이 시간은 좀 여러분들이 뭐 많은 것을 막 외우고 이런 것보다는 어, 좀 우리의 어떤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우리 주위에 여러분들이 만나는 지인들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